나의 잘못을 반성할 기회 준 질책을 해준 사람에게 감사하자. 나의 의지를 강하게 만들어준 나를 힘들게 한 사람에게 감사하자. 나에게 인내심을 길러준 나를 욕한 사람에게 감사하자. 독립심을 배울 수 있게 해준 나를 떠난 사람에게 감사하자. 인생 경험을 쌓을 수 있게 해준 나에게 손해를 준 사람에게 감사하자. 나의 의지를 단련시켜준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에게 감사하자. 인생 무상을 알게 해준 나를 배신한 사람에게 감사하자. 나를 성장하게 해준 모든 책의 저자에게 감사하자. 매사 하늘을 원망하거나 남 탓을 하지 말고 모든 게 내 탓이라고 여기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미 일어난 모든 것과 모든 사람에게 감사할 줄 알면 마음은 저절로 편안해진다. 감사하면 만족하게 되고 만족하면 행복해진다. 우리는 타인의 도움 없이는 하루도 살기 힘들 것이다. 사람들은 나날이 알게 모르게 서로 돕는 삶을 살고 있다. 우리는 타인의 덕을 보면서 산다. 우리가 쓰는 물건들 가운데 타인의 노동의 손길이 닿지 않는 물건은 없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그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망각하며 살아간다. 그들이 없으면 내가 존재할 수 없다는 것도 모른 채 행복하려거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자기가 가진 작은 것이라도 감사하게 느끼고 받아들이는 것이 행복의 능력이다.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것이 얼마나 가치 있고 좋고 귀한 줄을 모른다. 잃고 나서야 비로소 그 가치를 깨닫는다. 우리가 어리석을 땐